자, 봅니다. 중요한 유형이니까 정확하게 잘 보시고. 자, 크기가 같은 분수들이 쭉 나열이 돼가 있다 이 말입니다. 요런 조건들이 주어지면 항상 요 문제 풀 때 어떻게 한다고? K로 놔라 이 말입니다. 자, 요 세 놈의 크기가 전부 똑같다 이 말입니다. 알겠지? 그럼 이놈을 갖다가 K라 놓고 XYZ를 전부 K로 통일을 시키라 이 말입니다. 자, 첫 번째 요 놈이 K. 양변에 12를 곱해주니까 X 더하기 Y가 12K. 맞습니까? 두 번째 놈이 K. 그럼 Y 더하기 Z가 얼마? 13K. 요마가 K. Z 더하기 X가 5K 요래 되는 겁니다. 알겠지? 자, 근데 요놈 보니까 어? 어쩌고 싶어? 더해버리고 싶지. 더해버리면 좌변은 X 2개, Y 2개, Z 2개. 맞지요? 그래서 2배의 X 더하기 Y 더하기 Z고 오른쪽을 다 더해주니까 저놈은 얼마? 30. 그래서 양변을 2로 나눠주니까 하나씩 더해준 놈이 얼마? 15K 이 말입니다. 됐습니까? 자, 근데 XY 더한 놈이 12K. 요 놈이 12K니까 Z가 얼마? 3K 요래 정리되고, 그 다음에 YZ 더한 놈이 13K. 요게 13K. 그러면 X라는 놈이 2K 요래 되겠네. 그 다음에 요 놈이 5K. 그러면 남아있는 Y가 10K 요래 되는 겁니다. 알겠지? 그래서 X, Y, Z를 전부 다 뭐로? K로 통일시켰다 이 말입니다. 그때 그 세 놈의 B 이 말입니다. 그럼 X 자리에 얼마? 2K. 그 다음에 Y 자리에 10K, Z 자리에 3K. B니까 똑같은 문자를 지어버리면 되는 거지. 이게 답입니다. 별거 없지? 자, 크기가 같은 분수들이 나열되면 어떻게 한다고? equal K. K로 표현하시오 이 말입니다. 됐나? 자, <clears throat> 주어진 놈이 2x equal 3y 요래 돼가 있습니다. 자, 이놈도 봅니다. 여기에서 양변 2로 나눠가 x를 y로 표현을 해도 상관은 없겠지. X가 임마와 똑같으니까. X 자리에 이놈을 잡아야 해도 상관은 없는데 이놈을 잡아야 하면 분수잖아. 그래서 귀찮다 이면. 알겠지? 귀찮으니까 이놈도 앞에 2, 3이 있으니까 양변을 6으로 나눠버립시다. 그럼 좌변은 3분의 x고 오른쪽은 2분의 y 요래 될 거고. 알겠지? 그래서 이놈을 k로 놓는 겁니다. 그럼 x라는 놈은 뭐 3k가 되고 y라는 놈은 2k 요래 되는 겁니다. K로 통일을 시킨다 이 말이. 이해됐지? 알겠습니까? 이제 다 잡아였습니다. x제곱 9k제곱, 그 다음에 y제곱 4k제곱, 위에는 y제곱 4k제곱, 그 다음에 빼기 x-y, 3k에서 2k를 빼고 위에는 y, 2k, 그 다음에 더하기 x 더하기 y, 3k 더하기 2k, 그 다음에 위에는 y, 2k. 알겠지? 임마 13k제곱분의 4k제곱, k제곱 약분되지? 그래서 맨 앞에 건 얼마? 13분의 4. 그 다음에 k분의 2k니까 이놈은 2. 5k분의 2k니까 뒤에는 5분의 2. 요런 분수계산 문제로 바뀌는 겁니다. 하셨겠지? 한 문자로 통일을 시키면 그 남은 문자는 항상 약분이 되고. 됐습니까? 이거 계산은 다 할 수 있는 거고. 이것도 잡아야 하면 되는 거지. 알겠지? 할 수 있겠지? 크기가 같네. 어떻게 한다고? equal K. 할 수 있지요? K로 통일을 시키라 하는 말이에요. 마찬가지. B가 2, 3, 4. 그럼 여기에 똑같은 문자를 곱해가 X 더하기 Y는 2K, Y 더하기 Z는 3K, Z 더하기 X는 4K. 또 변변 다 하는 거지? 그래가 K로 통일시키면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연립방정식일 때 비례식 풀기. 자, 문자 X, Y, Z로 문자는 3개, 식이 2개. 문자가 더 많네? 그럼 어떻게 한다고? 한 문자로 통일시키시오. 이 말이. 됐습니까? 정확하게 기억을 합니다. 한 문자로 표현을 해라 하는 말입니다. 자, 주어진 식이 3x 마이너스 4y, 그 다음에 마이너스 z equal 0, 그 다음에 2x 더하기 y 마이너스 8z equal 0. 자, 식 두 개 주어지고 이놈의 값을 구하여라 이랬습니다. 자, 통일하러 갑니다. 뭐로 통일해볼고? 뭐가 마음에 듭니까? X가 마음에 듭니까?
자, 그럼 x는 끝까지 살아남아야 됩니다. 금마로 통일해야 되니까. 그럼 x로 통일하고 싶으면 y나 z를 없애볼 겁니다. 자, y를 없애려면 밑에 4배가 더하면 되는 거지. 맞지요? 4배 해가 더하면 얼마? 11x. 4배가 더하면 사라지고 4배 해가 마이너스 32 더하면 마이너스 33z equal 0이고 x로 통일한다고 마음이 확 바뀌었습니다. Z로 갑시다. 입만 넘어가면서 11 나눠주면 x가 3z 요래 되는 거죠. X로 통일하면 3분의 1이 되지? 그래서 Z로 바꿨습니다. 자, 그럼 x는 3z. 이제 요 x 자리에 3z를 잡아야 버립니다. 그러면 6z, 연마 계산해가 마이너스 2z 되지. Y 마이너스 2z, 금마가 0. 그래서 y는 몇 z? 2z, 요래 되네. 됐습니까? 자, 마음 싹 바꿔가 z로 통일시켰습니다. 이제 잡아야 하면 되는 겁니다. X 자리에는 3z, Y 자리에는 2z, 그 다음에 Y 자리에 2z, 그 다음에 z는 그대로. 맨 뒤에 z 그대로, x 자리에 3z, 그 다음에 x제곱 9z 제곱, y제곱이니까 4z의 제곱, z제곱 그대로 이 말이. 알겠지? 그럼 분모 동량 계산하니까 14z의 제곱, 위에는 6, 8, 11, z의 제곱. 마찬가지 남은 문자 약분되고 요게 정리된 답이 되는 겁니다. 별겁지? 그냥 한 문자로 통일시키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별표 많이 칩니다. 별표 많이 치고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가비에리. 크기가 같은 분수들이 있으면, 됐습니까? 크기가 같은 분수들이 있으면 우리는 문제 풀 때 equal K로 난 거지. 됐습니까? 요 분수의 값을 다 K로 놨고, 근데 새로운 사실을 하나 합니다. 자, 2분의 1, 그 다음에 4분의 2, 그 다음에 6분의 3. 크기 전부 어떻는데? 같이. 크기가 같은 놈들이 있을 때, 그 분자를 다 더해버리고, 분모를 다 더해버리도 이 분수의 크기는 똑같이 나옵니다. 신기하지?
아, 별로 안 신기하네. <laughs> 내만 신기하네. 12분의 6. 약분하면 똑같잖아. 알겠지? 응. 자, 크기가 같은 분수들이 있을 때 분모를 다 더하고 분자를 다 더해가 만들어준 분수도 크기는 똑같다 하는 게 가비의 법칙입니다. 됐습니까? 잘 기억을 하고 문제 풀 때 이용하기 바랍니다. 자, 이 세 놈의 크기가 같으니까 분모를 다 더하고 분자를 다 더해도 크기가 같네. 그 다음에는 분수니까 본래 분자 분모에 똑같은 놈을 곱해도 되지. 그래서 맨 앞에다가 P 곱하고 중간에는 Q 곱하고 뒤에다가 R 곱해도 크기 변함없지? 그래 놓고 분모를 더하고 그래 놓고 분자를 더해도 크기는 같다 하는 게 가비의 법칙입니다. 이해됐습니까? 응. 중요합니다. 알겠지? 잘 기억을 합니다. 크기가 같은 분수들이 있으면 아래위로 똑같은 놈을 곱해가 분모를 더하고 분자를 더해도 크기는 같은 놈이 만들어지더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필수예제 13 별표 칩니다. 잘 보시고. 자, 3a분의 그 다음에 2b 더하기 c 이꼴 그 다음에 2b분의 c 더하기 3a 이꼴 그 다음에 c분의 3a 더하기 2b. 자, 이놈이 k다 이랬고 요 k 값을 구하시오 이 말입니다. 이 크기가 똑같은 분수, 요 크기가 얼마고 이 말입니다. 그 말을 구하는 방법을 잘 봅니다. 크기가 똑같으니까 분모를 다 더해버리면 3a 더하기 2b 더하기 c. 그 다음에 분자를 다 더하니까 3a 2개, 2b 2개, c가 2개네. 맞지요? 다 2개씩이니까 2배의 3a 더하기 2b 더하기 c 요래 쓸 수 있는 겁니다. 맞지요? 어? 똑같네. 약분을 하는데 약분할 때 문자가 들어가 있으면 반드시 뭐 0인가 아닌가 판단해야 됩니다. 만약에 이놈이 0이 돼버리면 약분할 수 없는 거잖아. 맞지? 이게 0이 될 수도 있잖아. 됐나? 응. 그래서 적어줍니다. 자, 3a 더하기 2b 더하기 c 임마가 0이 아니면 0이 아니니까 나눌 수가 있는 거지? 그때는 답이 얼마? 2 나온다 이 말입니다. 근데 0이 되면 3a 더하기 2b 더하기 c 이 값이 0이면 여기에서 약분할 수 없는 거지. 맞습니까? 그래서 잘 들어야 됩니다. 자, 0일 때는 이게 0이니까 바로 요 등식을 이용하는 겁니다. 요 등식에서 2b 더하기 c가 뭐하고 마이너스 3a하고 같은 거지. 맞나? 그럼 첫 번째 요 분수에서 지금 이놈의 값을 구하는 건데 2b 더하기 c가 마이너스 3a하고 같은 거지. 그럼 요 자리에 마이너스 3a를 대신 잡아줘도 되는 거지. 맞지요? 내가 찾는 거는 이 분수의 값인데 3a분의 마이너스 3a 얼마야? 마이너스 1이지? 맞습니까? 그래서 요때는 마이너스 1, 1애가 답이 두 개가 나오는 겁니다. 됐나? 그럼 빨리 질문해야지. 선생님, 이거는 문자 있어가 약분할 때 0인가 아닌가 따지더만. 요는 이도 A 있는데 뭐 아무 말도 안 하는데 따져야 될까 이가? 저 A는 와 약분됩니까? 분수가 문제에서 주어지가 있으면 항상 약속이 분모는 0이 아니다. 요거는 약속대가 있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알겠지? 문제에서 분수가 주어지가 있으면 분모 0 아니라고 약속이 돼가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서는 A가 0 아니지. 그래서 약분된다 이 말이에요. 이해됐습니까? 응. 그래서 요래 두 개 묶어가 적어줘야 정확한 답입니다. 정확하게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가비에리는 아, 답이 두 개가 나오는구나. 정확하게 기억을 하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또 한 개 봅니다. <clears throat> 문자는 3개, 식은 2개. 어떻게 하면 된다고? 한 문자로 통일. 맞지요? 한 문자로 통일해가 잡아야면 남은 문자는 약분된다 이랬습니다. 그래서 통과합니다. 그 다음에 이놈 다시 한 번 더 봅니다. 2a분의 b 더하기 3c 이꼴 또 b분의 3c 더하기 2a 이꼴 또 3c분의 2a 더하기 b. 자, 이 분수 값을 구하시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또 어떻게 해야 돼? 크기가 같은 놈들이 나열돼가 있으니까 분모, 분자 각각 더합니다. 분모 더하니까 2a 더하기 b 더하기 3c. 분자는 2a 2개, b 2개, 3c 2개. 그래서 2배의 2a, 그 다음에 b, 3c 요래 되네.
분자 분모 같은 거 보이지? 약분을 하고 싶은데 약분할 때는 금마가 뭐 0이 아니다 적어줘야 돼. 0이 아니면 약분해가 얼마? 2가 답이 되네. 그럼 이놈이 0이 되면 0일 때는 바로 그 등식을 이용한다 이랬습니다. 첫 번째 분수의 분자가 b 더하기 3c네. 그럼 연마가 넘어가니까 분자 b 더하기 3c가 마이너스 2a하고 같은 거지. 그래서 요걸 지우면서 마이너스 2a를 적어주면 분자 분모 부호가 반대네. 그래서 그때는 마이너스 1 요래 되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알겠지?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그까지가 비례식이었습니다. 이분식.